보보에어케어 풋 앤 바디 드라이어 선택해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직관적인 터치 디스플레이로요, 살짝만 터치해도 되어가지고 손가락에 힘 안 들여도 쉽게 사용 가능한 것 같아요. 사용자의 손쉽게 맞추는 원하는 모드로 사용이 가능해요. 국내 최초 foot and body 구분 사용이 가능해요. 발만 선택적으로 건조시켜줄 수 있는 효율적으로 건조가 가능한 특허 제품이에요. 냉온풍 조절이 되어 있어가지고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한 것 같고 강력한 바람, 약 강풍 조절이 가능해요. 매일매일 건강관리 체중계 기능도 있는데요. 바디드라이어 최초로요, 체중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가지고 몸을 건조시키면서 체중까지 측정이 가능해요. 튼튼한 설계로 최대 이백이십 킬로그램까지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편안한 바람 키즈 모드도 있어요. 국내외 다양한 인증 획득. 보보에어케어 풋 앤 바디 드라이어는요, 엄격한 기준인 다양한 전세계 안전 인증들을 획득하였어요. 하우스 뷰티풀에서 선정한 세계 최대 가전정보기술 아이티 전시회 씨이에스 이공이삼에서요, 가장 기대되는 홈스타일링 제품에 올랐어요.
제품에 비해 제품 크기가 넓어서 엄청 편한 것 같아요. 제가 친구 집에 갔다가 타사 제품을 써봤는데 좁아서 저처럼 발도 크고 통통이들은 불편한 감이 있더라고요. 근데 보보에어케어는 사십육 센티미터의 넓은 발판으로 안정적인 것 같고 중요 부위까지 꼼꼼히 건조할 수 있게 도와줘요. 저녁에 일 끝나고 씻고 수건으로 닦아도 물기가 남아있잖아요. 요즘같이 추울 때는 따뜻하게 뽀송하게 마무리하고 싶은데 보보에어케어는 올라가서 서 있으면 끝이니까 따뜻하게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것 같은데 편하고 시간도 단축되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겨울이라 따뜻하게 했는데 냉 온풍 조절이 가능하니까 사계절 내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냉풍은 너무 차갑지 않은 것 같고 온풍은 너무 뜨겁지 않은 것 같고 적절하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성인도 좋지만 어린이들도 좋을 것 같아요. 샤워 후 젖은 채 돌아다니는 추위에 약한 어린이들 키즈 모드 기능으로 보송하게 건조하게 도와줘요. 허리 굽히기 힘든 임산부, 노약자분도 강추. 보보에어케어는 올라가면 끝이니깐요. 세 가지 색상으로 색상이 다양해서 좋은 것 같아요. 보보에어.